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호연씨 오랜만입니다.
어, 준수씨.
예, 호연씨 왜요?
아, 오랜만입니다, 정말.
배, 아, 그 나오나요? 롤 멸망전 호연씨?
아, 안 나갑니다. 롤 멸망전 뭐
말은 말은 똑바로 하면 못 나가죠.
사장씨 죄송한데 당신 그 저번 멸망전 때 그렇게 설사를 찌르셨으면 좀 반성하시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아, 예, 예. 예?
전 아직 당신이 뻔뻔함에 다시 한번 불화를 탁 치고 갑니다.
예?
예?
<laughs> 불화를 치고 가다녀, 호연씨. 예. 아, 호연씨 오랜만에 뭉칩시다.
예? 아니 내가 근데 사장씨 그 복희 씨한테 딸리나?
예. 아, 전 딸리죠. 저 상호랑 밸런스예요. 죄송한데 킬내기.
씨.
예?
아니 사장씨.
아, 저, 진짜 상호랑 밸런스예요. 저 진짜 저 내려치기 올려치기 안 하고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아니 사장씨.
예?
씨발 언제 우리가 그렇게 살았어요? 예?
아, 씨발 복키로가
우리는 예전에 뭐 블랙워크랑도 계속 뜨고, 예?
동의합니다.
그랬 언제 우리가 이렇게.
그냥 시비 털게요. 그냥 겜창진지 조창진지 모르겠는데.
아, 일단 말하지 마시고요. 일단 그, 아, 예, 그래도 좀
조창진 씨, 아, 말하지 마요. 밸런스를 그러면은 제가 다시 맛집 찾아올게요. 오늘 맞아줘야겠다. 저 정중히 부탁했어요.
또 배그 들어가면 당신.
보세요?
아니, 저희 상호씨.
응?
응?
아, 상원씨 잘 왔습니다.
왜요?
왜요?
당신 오늘 좀 맞읍시다.
저희 샌드백이 돼줄 수 있나요? 샌드백이?
아니 뭐 상어씨, 그러니까 밸런스가 사, 상어씨랑 하윤씨 하면은 저희 둘이 뭐
<laughs>
어때요?
딸리다는 딸리다는 거 아니에요?
상호씨 어때요?
밸런스로 치면?
음.
상하열 대 깨사장 어떠세요?
일반 일반전이잖아, 일반전.
아니 뭐 경쟁전 할까요? 카메로 해드려요? 다 맞춰드릴게요.
<laughs>
일반 배그에서 일 배 가죠? 깔끔하게.
네?
일 배요, 일 배.
네?
그게 낫지 않을까요?
예? 당신 일배충이에요?
아, 일 배 중요하죠.
<laughs> 예?
일 배입니다. 일반 배그 줄여서. 예?
아니 카메로 갑시다.
일 배 진짜
<laughs> 카메 일배.
일 배 모릅니다, 진짜로.
아니 치면서 딱 지금 광대가 올라가네. 알고 있었네요, 호연씨.
음.
오늘 일단 경락으로 가고.
아니 근데 일반 배그 할 거면 그쪽이 좀 세지 않나?
예? 왜요? 당신들 그 맨날 왜
아, 상호씨 왜요? 도대체 왜요?
아니 깨박
또,
뭐가 세요? 상호씨?
아 우리 루시 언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사,
또루시?
응.
상어 씨랑 하윤이 말고 상, 상루 씨요?
상, 상루시요?
어, 상루시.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할만하다 보는데 가시죠?
수호님 안녕하세요.
상어, 사장씨?
저 루시 언니 물어볼까?
아, 아, 예.
근데 하, 할라나?
또루시 씨는 무조건 하죠. 예?
네.
이분은, 이, 이분은 저희 둘만 보면은 침을 흘려요, 일단.
예. <laughs> 그, 그니까, <laughs> 그니까, 킬리기 할래 그러시면 일단 군침부터 다시 해요.
입에서 침 질질 흘립니다. 예? 맛있게 생겨서 저희. 예.
<laughs>
침부터 싹, 싹 닦습니다.
예. 상호씨,
응?
상방시킬 때 봅시다. 당신 뒤졌어요, 진짜로.
아, 저 사실 똥 나올 때랑 들어갈 때 다르네. 아 진짜.
상원 씨.
에? 에?
상원 씨 잘해요?
깨박씨보단 잘해요.
<laughs>
<laughs> 아, 나 아이, 카, 아이, 카와이 하셔.
<laughs> 깨박씨 대회 못하잖아. 대회를 못하잖아.
상호씨.
양악 원툴이잖아.
<laughs> 아, 나 이분 웃기신 분이네. 이 뒤로 도는 게 좋, 어, 좋지 않을까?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사람 있다 사람 와있잖아 와있잖아 뭐 씨발. 하나인데? 제낄게. 제껴 마라.
나 어차피 차, 차 터져, 난 차 터져. 차 개피야. 라인 끝나면 보여줘. 아, 왜 여기로 떨어져?
기절이야.
어그로? 좋았어? 레토나 하나 박혀있는데?
그치.
여기서 많이 좀.
뭐야 사람. 뭐야 병신.
어, 씨발 놀래라!
뭐야 깜짝이야. 얘는 뭐야?
뭐야, 왜, 왜, 너 어디야? 차 안에 있었어?
여기 있는데요? 예, 차 안에 있었는데?
친구 죽은 거 보고 바로 나갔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명이 꼬시고 한 명이 해주는.
음. 좀 맛 좀 볼게.
싸울 때 가자. 서로 하나씩 기절.
오케이.
만만? 군침 싹 돈다.
오케이. 입 닦아.
오케이. 입 닦는 중. 맛있겠다.
앞에 연막 이십. 바이디 하나 있는 것 같아.
바이드 하나?
어.
죽일까?
뭐야?
바이드 하나.
하나, 둘,
아, 둘, 셋.
그대. 즉사. 그 아래, 그 아래, 그 아래 단자에 매달려 있었어.
즉사.
오른, 레, 레토나 오른쪽 아래.
살린다.
살리는 거 뭐.
여기 단자 단자. 하나 뺏었어. 팔 배 남는다 혼수 여기.
나이스 치킨 실패, 나이스!
시실?
역시.
개꿀. 역시 역시 상원형.
그럼 그렇지. 이랬다.
역시 가더녀 킹원형. 병딱 같은 놈. 아, 아, 형 나 오면 살아. 오면 살긴 해.
가만있어.
오면 살긴 해. 연막 하나 깔아야겠다 형. 연막 하나 내려야 돼. 어 좋다. 이, 이거 어?
아, 아, 씨발, 이게 맞아, 헤드가?
어?
어, 이게 맞네? 어, 이거 오반데?
어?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쏴? 어, 씨발, 여기 한 팀이네? 이쪽이 한 팀이네?
담벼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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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뭐, 어딘데?
아, 나 못 살리겠다. 어? 답은 요요 너다.
아, 사장씨가 오더해봐, 일단. 나쁘지 않았거든?
아, 내 우동 답이 없어.
근데 이 담벼락이 이미 보고 있었,
저 보인다, 담벼락. 보이지?
바깥 발소리?
나 이 층 올라갈게.
네.
하나 기절. 왼쪽 기절이야?
카트 기절이야?
왼쪽 기절이야.
어, 확인.
천천히. 천천히 하는 중이야.
들어간다?
천천히 해봐. 나 가.
어, 천천히 해. 나 안전해.
뭐야, 위치 몰라.
하나 더 있는데?
여기 기절해 있거든.
아, 기절돼 있다. 피구공. 나 이거 먹을게.
아, 연료 없다. 오케이.
피구공 먹을게.
내 쪽 백업 좀.
천천히 해, 원씨.
한 마리 더. 필, 개필.
빼봐, 빼봐, 빼봐 해줄게, 빼봐 해줄게, 빼봐, 빼봐, 빼봐.
아래 해줘. 아래, 아래 개피야. 아, 좀.
자신감 있었어. Nice try. 네, 뒤에 오는. 내 쪽.
음.
두 명 이상.
아니, 왜 이렇게. 아이씨. 다 잡았어?
아, 하나 더 있어.
그냥?
와줘.
와.
내 앞에 단차? 보는 방에 단차.
바로 앞에 있다는 거 아니야? 방향 아니야. 바로 앞. 나이스. 지렸다. 나이스. 이거 삼이일이야.
나.
삼일. 내 쪽 셋.
확인.
내 쪽 올라간다. 갈게. 두 마리 더. 씨포 붙였다. 아, 씨발. 딱 가볼게. 나 구상 없어 이제. 아, 이거 맞네. 씨발. 아, 저 뒤에다 붙였는데 맞네.
못 살리지.
어, 못 살려. 버려라. 아, 씨. 뒤에 셋이거든. 한 명 기절이야. 일일일이야. 일일일. 일일일.
가만히 있어.
아니, 구상 있어 더?
어, 그냥 있어. 하나 있어.
이일일. 뒤에 둘.
어, 뒤에.
라스 하나. 위치 몰라.
걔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시원하게 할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화염병 날릴게. 화염병 날릴게.
어, 화염병 날려. Nice. 됐다.
나이스 샷!
Nice!
나 이거 존나 잘 살렸다.
Nice, nice!
이거 이거 잘 살렸어 진짜. Super save, super save, super save, super save.
진짜 홀씨 할 수 있어! 홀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씨발!
저 역전했다 일단.
역전, 역전, 제발.
역전했어. 맵, 맵 뭐죠?
광명난민군님 별풍선 마흔세 개 감사합니다.
뒤져라, 제발. 뒤져!
맵 뭐 남았어?
화이팅!
상루씨.
각 안 나오려나? 야, 앞에도 있다.
야, 있다. 앞에 있다. 앞에 먼저 하자.
앞에부터 해야 돼. 어, 앞에부터 해야 돼 여기. 렉 씨발. 아, 천천히 해봐.
나 뺏겼어, 킬.
기절 앞에.
앞에 하자.
나이스. 아, 씨발.
해봐, 해봐. 혼씨 해봐. 혼씨 해봐.
왜 이렇게 좀 끊기냐? 나이스 샷.
하나 계절.
나이스. 확대 돼? 나 못 봐줘. 나이스. 어디 잡은 거야?
여기 ping, ping, ping. Ping 봐봐.
뺏었어.
핑 하나 남았어.
확인.
저 기절부터 해봐. 기절.
아, 야, 야, 둘이야, 둘, 둘. 그 오른쪽 따개비도 있다.
나무, 나무라스.
나무랑
그 저기가 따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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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개비.
나이스 샷! 끝이야?
어 끝이야 끝이야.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이거 올 듯.
확인하게. 쏠게 이거. 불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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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아래 단차 세웠어.
응.
해줘 있다.
내 왼쪽 하나. 킬 다 뺏긴다.
내 거 하나 기절인데?
왼쪽 개피 왼쪽 필. 어.
확인해. 왼쪽 라스트야 왼쪽 라스트야. 끝 끝 끝. 사 기다려봐. 사 사 kill top ten. 아, 빠르게 할까? 씨발 어떻게 해야 되지? 내정지역 것 같아. 우리 이거 싸우는 곳 가서 할래?
아 우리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해야 될 듯.
어 그치? 나도 해야 될 것 같아. 저기 스르륵. 어 그렇지.
앞에 지금 총소리.
어 앞에 파밍한다.
어. 아래 확인.
죽일게.
나무 뒤야?
어 간다 간다. 왼쪽 왼쪽 사운드. 아 왼쪽 왔다. 아 덮쳤다.
어.
아...
어 이거 너무 큰데?
아, 나 왼쪽 사운드로 못 들었어.
아 이거 너무 큰데? 아 이거 끝나겠는데?
아.
와! 치킨! <laughs> 나이다. 이겨버렸다.
어이 예.
아, 아,
<laughs>
아, 아,
아, 내가 하나 위치를 못 보고 써가지고.
예.
아, 미안해요. 아, 진짜 씨발.
어이 상호남 씨, 상훈이보다 못한 상호남 씨.
아, 진짜 족같다.
이 사 티어짜리야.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이씨 김예솔이랑 밸런스로 해.
아.
어이 상호남 씨.
아니,
어 깨달지 잘 먹고 갑니다.
아니.
응?
아!
리벤지 갑시다.
<laughs>
할만하다. 아니 우리가 이게 중간에 마지막 에란겔 판 제일 아, 아깝긴 했는데 이 중간에 치킨 한 번 그 에란겔도 존나 아까웠어.
아, 진짜. 아, 지...
그게 갑자기 무조건 이기는.
그렇겠지. 우리도 이 등에서 이 등 일 대일 그거.
아니 저 저희도 콩등이 좀 있었어 가지고.
응. 저희도 콩등이 있어서.
아.
예예예예.
어...
아, 내가 미안해, 원씨. 아, 근데, 아. 아, 내가 마지막에 급하게 해야 되는 거 맞는데, 아, 그거 하나의 위치를, 아.
아, 마지막은 할만했어요. 근데 이게 발소리를 못 들었나 보네.
그래,
바로 왼쪽.
아, 내 총소리 때문에 발소리를 못 들었어.
감사합니다.
아, 씨.
아 존나 아깝네.
아, 나 존나 빡친다, 씨.
이백 개 고맙습니다.
이야.
꽃다리님.
아, 나 로아에서 돈도 없는데, 씨.
아. 와 사장이 킬 진짜 많이 했다.
어, 사장님 잘했다.
어 사장이 진짜 잘했네.
아니 이게 자랑이야.
둘이.
지랄하지 마, 이 개새끼들아!
뭐야?
지랄하지 마!
뭐야?
이겼으면서, 씨발, 능욕하지 마! 아, 뭐래.
사장님 왜 이렇게 고맙습니다.
아니 왜, 아니 진짜 중요할 때가
아, 사장님 잘한다 근데.
아, 이게, 아, 너무.
세네 번 기회가 있었는데 오늘.
우리도 기회 많았어?
깨간다이에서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안일했어. 아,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사장아 고생했다 진짜 까비.
아니, 딱 두 번 중요할 때 딱 두 번 실수했어.
아
초반 에란겔 그 치킨 먹는 판 한 번.
우리도.
그리고 마지막 닥쳐라 상원여야.
<laughs> 아, 너 진짜 너무 예민해.
아, 뭐라.
아.
아,
<laughs>
아.
어디로 갈까?
아.
<laughs> 쟤 왜 저래.
빨.
리벤지 잡읍시다. 인정 못하니까. 오늘 진 거는 좀 오랜
저기 상원여가 방장했죠. 상원여가 방장했어요?
루시 언니가 방장했어.
나 방장인데?
좀 좀 좀 좀 추하게 좀 좀 좀 추 채조 부리지 마. 뭐 또 꼬리 꼬리 물라고 해.
확인해.
좀 취했나요?
좀
네.
하나도 안 취했습니다.
추했어. 무슨 방장 방장.
상호 씨가 방장했어야죠.
상원씨 방장 좀 하세요 제발.
아니 왜 아 또 내가 방장했으면 내가 또 방장했으면
언제까지?
어,
또 나 같은 애들 잡혔다면서 그럴 거였잖아.
맞아, 상호.
자, 내일 네 시에 봅시다.
아, 네, 네 시에 봅시다.
네.
네 시에, 네 시에 봐요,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와, 내일 또 스케줄 생겼다.
네 시에 봐요, 네 시에.
네.
어, 저 내일 대회 없죠?
예예예.
아.
혹시 모르니까 아마.
<laughs>
<laughs>